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정일훈입니다. 자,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아주 쌀쌀합니다. 그리고 일교차가 참 많이 나는 그런 계절, 건강에 신경 쓰셔야 되겠는데 늘 좀 보온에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이 온게임넷 스타리그의 열기와 함께 하시면서 따뜻한 그런 가을을 보내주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16강 4주차 경기 이틀째입니다. 3조와 4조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함께 여러분께 멋진 경기를 중계해 주실 엄재경 씨, 김도영 씨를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이제 16강 4주차 접어들면서 각 조의 윤곽이 어느 정도 드러날 것이라고 당초 이번 주를 맞으면서 예상을 했었는데 어제 있었던 경기 1조와 2조의 경기 결과 외려 더 미궁 속으로 빠졌어요.
예, 오히려 복잡해져 버렸죠? 예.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들이 8강에 진출하게 될지, 예전 경기에 비해서 상당히 그 선수들의 실력 차가 없고 아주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일단 지금까지의 각 조의 중간 순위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지요. 자, 16강 1조입니다. 최인규 선수가 2패를 기록해서 거의 8강 진출 좌절되나 했는데 어제 경기 결과 때문에 한가닥 희망이 생겼습니다. 김동준 선수가 김상훈 선수를 물리치고 2승, 김상훈 선수가 1승 1패, 오삼택 선수 1승 1패, 최인규 선수 2패입니다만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자, 2조도 어제 경기 결과로 또 미궁에 빠졌습니다. 자, 기욤 패트리 선수가 1승 1패, 김한철 선수 어제 잘했습니다.
예.
기욤 패트리 선수를 꺾고 1승 1패, 공중구 선수가 파죽에 지금 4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2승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박효민 선수는 2패를 기록했습니다만 그러나 아직도 희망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3조와 4조 오늘 경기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요. 변성철 선수가 2승 단독 선두입니다. 김규형 선수가 1승 1패로 그 뒤를 따르고 있고요. 강도경 선수와 박현준 선수가 1패씩을 안고 있는 가운데 오늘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자, 4조에서는 지금 신우진 선수와 박찬문 선수가 1승 1패씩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에서 김동수 선수와 신성철 선수가 각각 1승과 1패를 기록하고 있는 혼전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이 빅게임이 펼쳐질 텐데 첫 경기는 이 강도경 선수와 박현준 선수. 빅게임인데요.
그렇죠.
예, 두 번째 경기는 김동수 선수와 신성철 선수. 기대되는 이 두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경기 3조의 강도경 선수와 박현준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선수 간략히 소개해 주시죠.
네. 이 강도경 선수는 네오 엠파이어 소속이고요. H1T 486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그리고 하나로통신대에서 준우승을 한 저그유저입니다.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박현준 선수는 청호정보통신 소속이고요. 지지맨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싱크마스터별 개인전 준우승을 한 경력이 있는 저그유저입니다.
네. 오늘 그 경기 치를 맵과 이 두 선수 경기 예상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 정글 스토리로 결정이 됐어요.
네.
예, 근데 정글 스토리에서 저그 대 저그전이 무려 8번째거든요, 지금. 예, 8번째, 9번째인가 8번째인가 이런데, 이 두 선수는 정글 스토리에서 저그 대 저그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뭐 강도경 선수는 정글 스토리가 지금 처음이고요. 그리고 박현준 선수는 프로토스를 맞아서 김규영 선수에게 패했었죠.
네.
예, 근데 어쨌거나 두 선수 모두 모든 맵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연습을 많이 하고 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자신만의 고유한 어떤 전략과 빌드 오더를 갖다가 지금 정해놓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양상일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에 정글 스토리는 열려있는 맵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글링 공방이 초반부터 상당히 일단 치열하게 펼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두 선수 다 이제 공격적인 선수다 보니까요. 그리고 잘하면은 짧은 승부가 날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일반적으로는 저그 대 저그의 대결, 뮤탈리스크와 저글링 혹은 스컬지와 저글링의 조합의 싸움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최근에 저그 대 저그의 싸움이 많기 때문에 지레 아유 또 좀 늘 보던 그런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경기를 치른 선수들이 강도경과 박현준이다 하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겠죠.
그렇죠. 근래 이 저그 대 저그 전에 어떤 경기를 보면 같은 종족 대 싸움에서 한타 싸움이 크게 작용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그러한 것보다는 오히려 게릴라전이 더 치열하게 많이 나타났었어요.
네.
뭐 어제 경기도 그랬었고 이에 봤을 때 이 두 선수 일단 강도경 선수는 예전보다 다소 약간은 부진한 면이 사실은 있습니다만은 이 저그 유저들이 많이 이 16강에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만은 역시 많은 선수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저그 유저 중에 한 명입니다. 강도경 선수 분명히.
네.
그리고 이 두 선수 초반에 일단 분명히 어떤 저글링의 찌르기 정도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박현준 선수와 강도경 선수의 대결 한마디로 압축하건대 울트라리스크와 개그맨의 싸움이. 아, 이건 농담이었습니다.
예.
네. 자, 두 선수의 대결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16강 4주차 이틀째 경기입니다. 3조의 경기, 강도경 선수와 박현준 선수의 대결입니다. 두 선수 체급 차이가 많이 나죠? 자, 먼저 강도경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
HOT486 2000년 아주 화려하게 수놓은 한국을 대표하는 저그 유저 중에 한 사람입니다. 강도경 선수 최근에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박현준 선수의 모습입니다. 매 대회, 큰 대회건 작은 대회건 늘 우승 후보로 꼽히는 선수인데, 그러나 우승과는 그동안 인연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박현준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한국을 대표하는 두 명의 저그 플레이어의 대격돌입니다. 두 선수의 대결, 정글 스토리에서 펼쳐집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강도경 선수의 진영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시 쪽에 강도경 선수, 흰색 저그입니다. 자, 그리고 12시, 11시 쪽입니다. 11시 쪽에 박현준 선수의 진영, 파랑색 저그입니다. 공교롭군요. 어제 있었던 기욤 패트리 선수와 김완철 선수의 대결도 바로 이 11시와 1시 쪽 아니었습니까?
예, 그랬죠.
네. 박현준 선수의 파랑색 저그, 강도경 선수의 흰색 저그입니다.
네, 두 선수 overlord가 교차를 하겠네요.
네. 역시 가까운 쪽 위치부터 정찰을 하는 양 선수. 서로 상대편 진영 쪽으로 정확하게 overlord를 날렸습니다.
물론 강도경 선수가 참 대회 입상 경력이 많고요. 근래 가장 돋보이는 저그 유저 중에 한 명이지만 오히려 경력면이나 그런 어떤 오래된 노하우적인 면에서는 오히려 박현준 선수가 더 많습니다.
그렇죠. 예.
네, 박현준 선수는 아주 초창기 때부터 스타를 해왔고요. 계속해서 강도경 선수처럼 저그만을 고집하는 유저입니다.
박현준 선수와 강도경 선수의 overlord가 공중에서 교차합니다. 자, 지금 이 두 선수가 모두 1패씩을 안고 있단 말이죠.
예, 지금 강도경 선수군요. 강도경 선수는, 지금 extractor를 짓고 있는데요.
양
아,
네, 두
선수 모두.
예.
선수 다 구드론 가스를 같은 빌드를 사용하고 있네요.
똑같군요, 거의.
네. 지금 양 선수 1패씩을 안고 있는데 만약 강도경 선수가 승리를 거둔다면 박현준 선수는 탈락 확정이에요.
예, 탈락 확정이고, 어부지리로 변성철 선수는 1위 진출이 확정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반면에 박현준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강도경 선수가 패한다고 하더라도 강도경 선수는 탈락이 확정된 건 아니죠.
예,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혼미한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 1조와 2조의 상태하고 같아지는 거예요.
네.
지금 가스 채취는 강도경 선수랑 둘이 같지만은 지금 spawning pool이 좀 늦었거든요. 강도경이 좀 많이 늦은 상태거든요. 지금 분명히 이 박현준 선수는 분명히 초반 저글링 러쉬를 하겠네요. 분명히.
그러겠네요. 예. 그래도 그 저글링 러쉬만 강도경 선수가 막아낸다면요. 예, 그것만 막아낸다면은 그 이후로는 두 번째 hatchery가 강도경 선수가 좀 빠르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강도경 선수가 또 조금은 이제 주도권을 쥐고 플레이를 할 수가 사실 있거든요. 근데 지금 러쉬 거리가 선수들 말을 들어보면은 다소 멀다, 먼 편이다, 정글 스토리가 라고 해요.
네.
라고 하긴 하지만 일단은 서로 간의 overlord로 서로 간의 위치를 금방 파악을 했고 또 서로 간의 체제나 어느 정도의 그 빌드 오더가 올라가고 있는 속도 등등을 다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박현준 선수가 항시 저그 대 저그전에서 보면은 항상 초반에 어떤 찔러보기를 하거든요. 근데 글쎄 이 경기에서 지게 되면은 8강 진출이 거의 좌절되기 때문에 그러한 시도를 좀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문상환 선수죠?
네, 문상환 선수. 지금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에 16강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은 거의 매 경기 자신의 경기가 없더라도 나와서 다른 선수들의 경기를 지켜보곤 하는데, 문상환 선수의 경우에는 24강에서 탈락을 한 상태입니다.
뭐 하지만 이제 같은 팀인, 예, 그 SG죠, SG. 같은 팀인 박현준 선수가 이제 경기를 하니까 응원을 이제 하러 나왔는 모양이에요.
네. 예. 자, 양 선수의 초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똑같은 빌드를 타고 있죠.
강도경 선수가 오히려 저글링을 먼저 보내고 있는데요.
네, 두 선수 다 일단은 뭐 전형적인 mutalisk의 빌드 오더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강도경 선수. 그러나 저글링 숫자가 많지는 않습니다.
예, 지금 뭐 spawning pool을 짓는 속도와 그리고 뭐 두 번째 hatchery를 짓는 속도 이런 거에서 조금씩 차이가 났을 뿐, 사실 지금 이렇게까지 되어 있는 와중, 예, 지금 이렇게까지 되어 버렸다라고 하는 상태라면은 비슷해요. 예.
Spire 올리죠. 강도경 선수. 역시 박현준 선수도 spire 올리는데,
예, 지금 저렇게 sunken colony를 건설한다는 뜻은 드론을 좀 더 만들겠다는 얘기거든요.
초반에 들어온 숫자 한둘 더 많이 생산하는 것이 무슨 큰 차이가 있겠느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초반에 아주 미세한 차이가 나중에는 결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게 또 하나의 또 비슷한, 비슷한 강한 저그 유저들끼리 맞붙었을 때는 굉장히 큰 작용을 하죠.
사실 어제 김완철 선수와 기욤 패트리 선수가 저그 대 저그로 이 바로 정글 스토리에서 경기를 가졌었는데, 우리가 늘 하는 말입니다만은 저그와 저그의 대결은 모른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오늘 경기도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할지, 이 실력도 그리고 명성도 비슷한 두 선수가 격돌을 합니다.
글쎄요, 이 두 선수 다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을 짙게 풍겼기 때문에 초반에 어떤 저글링의 접전이 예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침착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두 선수 다.
지금 강도경 선수 mutalisk를 한꺼번에 만들고 있는 것 같죠?
네.
빌드 오더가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 지는 안, 그, 빌드 오더가 이제 중요하던 시대가 조금 이제 갔죠. 그래서 빌드 오더보다는 어떤 전술과 전략적인 측면이 보다 중요시 되고 있는 이러한 시대로 이렇게 변하고 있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빌드 오더가 강도경 선수는 굉장히 정확한 선수예요. 정교하고.
지금 박현준 선수는 오히려 지금 evolution chamber를 지음으로 해서 다소 방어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요.
아주 신중하게 초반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일단 두 선수 1패씩을 안고 있기 때문에 신중한데요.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네.
그렇지만 결국 이렇게 두 선수 다 어떤 신중하게 플레이를 하다 보면 오히려 장기전의 양상이 될 수도 있죠.
예, 이번 아주 소규모긴 합니다만 이번 mutalisk 싸움은, 예, 그렇죠.
네.
박현준 선수 빼야죠. 예.
Spore colony가 이미 건설된 상황이죠.
그래도 박현준 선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조금씩은 뒤처지는 양상이 아닌가 싶었는데 overlord를 일단 하나 잡았네요. 그리고 자신의 overlord는 잃지 않았어요.
아주 팽팽한 긴장감이 이 경기장을 감싸 돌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다음 멀티 지역을 미네랄만 있는 지역을 택할 것이냐 아니면 가스가 있지만은 좀 거리가 먼 그런 지역을 택하시냐가 문제거든요.
지금 강도경 선수 mutalisk 방업이 됐죠?
네, 방어 업그레이드 됐네요. 강도경 선수의 뮤탈리스크. 박현준 선수의 저글링들이 어지럽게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는데,
예, 박현준 선수 mutalisk도 방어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네, 두 선수 다 방업을 했죠.
예. 그 업그레이드는 그래도 강도경 선수가 조금 미세하게 빨랐어요.
박현준 선수 지금 저글링 열심히 보내고 있는데,
네, 끊임없이 멀티를 체크하고 있는 거죠.
네, 이 양 선수 모두 내로라 하는 그런 저그 유저이기 때문에 저그로 경기를 치러가는 패턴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정말 제가 프로게이머가 아니라는 게 얼마나 다행스럽게 여겨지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상대와 맞부닥치면 참 껄끄럽겠죠. 양 선수 모두.
강도경 선수가 이제 이 저그 대 저그에서 아주 팽팽한 국면인 가운데 멀티를 탁 해서, 예, 그 멀티를 결국 딱 지켜내서 이 경기를 이렇게 뒤집는, 예, 경기의 어떤 팽팽한 균형을 무너뜨리는 이런 식의 플레이를 자주 하거든요. 그거를 박현준 선수도 역시 생각을 하면서 여기저기다 계속 그 저글링 보내면서 이제 멀티 checking을 하는 거죠.
아, 지금 강도경 선수가 앞에 미네랄을 안 하고 이제 가스 있는 지역을 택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이 mutalisk 수는 박현준 선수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상황으로서는 강도경 선수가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일 거예요. 멀티를 했기 때문에.
어허, 강도경 선수의 5시 쪽 교란 멀티가 성공을 하나요?
지금 두 선수 모두 공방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mutalisk.
결국 이렇게 되면 한타 싸움에 승부하고 어떤 게릴라전이 굉장히 주요하겠네요.
그래도 이 만약에 박현준 선수가
발견을 하네요.
발견했습니다.
발견했네요.
예, 발견했습니다.
예.
이거 <laughs> 참 아주 조마조마한 순간이었는데 박현준 선수의 저글링이 발견을 했습니다.
네.
박현준 선수 뮤탈리스크를 보내고 있는데,
저글링이 가지 않고 뮤탈리스크가 가죠.
예. 강도경 선수는 저글링이 지금 또 그러니까 달리죠.
저건 본진 쪽을 노릴 것 같은데요.
참 치열한 머리 싸움입니다. 이 양 선수.
그게 아니라, 예, 멀티 쪽으로 가네요.
저글링을 보낼 거라고 생각을 했나 보죠.
예, 그런가 본데, 예, 아, 박현준 선수 또 저글링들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저글링은 박현준 선수가 더 많죠.
그리고 강도경 선수는 이래저래 조금씩 조금씩 그 유닛들을 자꾸 좀 흘리고 잃고 하는 그런 기분이 약간 들어요.
중앙 지역인데요.
아, 중앙에 다시 한번 강도경 선수 멀티를 시도했는데 그것을 발견하고 박현준 선수 공격을 퍼붓습니다. 취소해야죠? 네, 취소했습니다.
예, 그렇죠. 취소하네요.
그리고 박현준 선수 저글링 부대를 또 한 부대 강도경 선수의 본진 쪽으로 보내봅니다.
저렇게 박현준 선수 빼야죠.
이야, 저거는 그냥 그 미끼였어요, 미끼.
저글링을.
네.
그러면서, 예, 다른, 예, 일단의 저글링들이, 이야,
5시 쪽 멀티를 공격하죠?
지금 이 강도경 선수 두 개의 동시 멀티를 시도하는 어떤 그런 전략적인 면을 쓰긴 했지만은 양쪽을 동시에 방어하기는 사실 힘들거든요.
네.
박현준 선수가 되게 침착하게 플레이를 한 거예요. 예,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파괴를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 강도경 선수 자원 소모가 이만저만 아닌데요.
그 박현준 선수 overlord의 이동 속도로 업그레이드 했네요.
원 세상에 멀티 하나 시도하는데 이렇게 힘이 들고요. 그리고 그 멀티를 공격하러 가는데 이렇게 많은 두뇌 플레이, 머리 회전을 해야 합니다. 그만큼 이 두 선수가 상대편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연구하고 또 많이 고민하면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Overlord 속도 업그레이드를 했다는 것은 mutalisk 싸움에 지난번에 보여줬던 것처럼 overlord를 동반하겠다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아, 그 박찬문 선수가 했던 경기 말이죠.
그렇죠.
그쵸, 박찬문 선수는, 아, 그렇죠.
예, 역시 동반을 하네요.
예. 예, 저렇게 되면 3쿠션 공격이 overlord 쪽으로 분산이 되기 때문에, 예.
지금 강도경 선수 mutalisk가 저렇게 나눠서는 안 되죠.
지금 안 그래도 overlord가 이렇게 몸빵 맷집 역할을 좀 해주게 되면은 불리해지거든요. 그때 이제 사실은 박찬문 선수가 이제 overlord를 데리고 가가지고 신우진 선수와 싸웠을 때는 박찬문 선수가 이렇게 mutalisk 한타 싸움에서 지는 싸움이 원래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들어보니까 박찬문 선수가 이 mutalisk를 꽁꽁 이렇게 모아놓기 위해서 overlord에게 우클릭으로 이제 이렇게 이 팔로우 명령을 이렇게 줬던, 예, 요 타이밍 동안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의 공격을 신우진 선수가 공짜로 해준, 예, 이러한 것이 작용을 해서 신우진 선수가 이겼다거든요.
네. 자, 공중 대회전입니다. 박현준 선수는 지금
지금 업이 오히려 박현준 선수가 앞서죠.
맷집 역할을 overlord가 하면서 mutalisk 공격합니다. 강도경 선수 mutalisk로 맞서는데요. 자, 과연 어떤 선수가 더 많이 살아남을까요?
지금 박현준 선수가 유리하죠.
그렇죠.
네, 강도경 선수가 밀리는데요.
강도경 선수 밀려요.
조금씩 조금씩 숫자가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글쎄요, 강도경 선수 왜 업그레이드를 확인하지 않고 저렇게 무리한 러쉬를 시도를 했을까요?
뒤로 후퇴하는 강도경 선수. 자, 그러면서 박현준 선수 저글링으로는 상대편에 본진 쪽을 찔러봤습니다.
예, 이제 박현준 선수는 나름대로 배가 부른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강도경 선수는 멀티를 시도했다가 파괴된 곳도 있고, 또 시도하다가 파괴된 곳도 있고, 예.
그리고 예.
오히려 박현준 선수가 멀티를 시도하는군요.
그렇죠. 박현준 선수는 가스 하나를 포기하더라도 방어하기에 좋은 앞에 쪽에 미네랄 지금 멀티를 했네요.
그렇죠. 박현준 선수 이 뮤탈리스크의 업그레이드가 앞서서 안 그래도 이기는 상황인데다가 overlord까지 이렇게 동반을 해서 강도경 선수 뮤탈리스크의 3쿠션 공격을 갖다가 이렇게 좀, 분산되도록 만들었단 말이에요.
분산시키는, 네.
예.
지금
강도경 선수 다시 앞마당 쪽에 미네랄 멀티 지역의 공격을, 멀티를 시도해봤습니다만 여의치 않습니다.
야, 이거 이제 또 한동안 저그 대 저그전에서 overlord를 동반해서, 예, 뮤탈리스크 러쉬하는 게, 예, 유행할 것 같은데요.
<laughs> 유행되겠는데요. 아마도 이 온게임넷 스타리그를 통해서 참 많은 유행 전략 전술들이 생겨났는데,
사실 저 overlord를 동행하는 저런 전략은요, 언제 처음 나왔었냐면 사실 기욤 패트리 선수가 저 전략을 썼었거든요.
네.
아, 예.
네, 예전에 그 건틀렛이라는 상당히 긴 거리에서의 그런 지도에서 저그 대 저그전이 많이 펼쳐졌었는데 그때 당시에 overlord를 동반한 전략을 이 기욤 패트리 선수가 썼었습니다.
박현준 선수 한꺼번에 또 대여섯 개의 드론을 생산을 했죠? 이렇게 되면은 굳이 박현준 선수가 뮤탈리스크에서 앞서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할지라도 저글링에서 차이가 점점 아주 크게 이제 벌어질 공산이 크고요.
강도경 선수, 아유 지금
예, 다시 한번 공중에서 맞섭니다. 강도경 선수는 overlord와 mutalisk에 맞서서 scourge를 만들어냈는데, 그러나 수적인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네, 그렇죠. 너무 터무니없이 많이 나죠 지금.
이렇게 되면은 저 spore colony들은 뮤탈리스크에게는 좀 강한 면모를 이제 과시할 수가 있습니다만 저글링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박현준 선수가 저글링을 이제 앞으로 상당히 많이 모을 수가 있거든요.
네.
마음만 먹으면.
네.
지금 계속해서 박현준 선수는 멀티를 계속 시도하고 있고요.
야, 이거 강도경 선수가 이기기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으로서 히드라로 변화를 한다 치더라도 지금 본진에 자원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미네랄은 그리고 박현준 선수 훨씬 많죠.
예, 지금 히드라로 변환을 도모하긴 합니다만 글쎄요, 자원이 없는 상황이에요.
네. 선택의 여지가 없죠. 강도경 선수 벌써 한 3번, 4번의 멀티 시도가 실패로 돌아갔거든요. 반면에 박현준 선수는 안정적인 멀티 시도, 앞마당의 미네랄 멀티 지역에 확장을 했습니다. 자, 강도경 선수의 본진 근처까지 지금 mutalisk들이 난입하는 상태가 됐거든요.
사실 아까 한타 싸움, 뮤탈리스크 한타 싸움에서 업그레이드 차이만 아니었다면 강도경 선수가 참 해볼만 했거든요. 왜냐하면 강도경 선수 뮤탈리스크는 뭉쳐 있었어요.
아마도 공격해 들어갈 때는 mutalisk 업그레이드 상황이 비슷했다가 교전이 펼쳐지면서 바로 업그레이드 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네, 강도경 선수로서는 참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요.
아, 그렇죠. 예. 강도경 선수의 뮤탈리스크가 움직이니까 박현준 선수 저글링을 밀죠.
네, 저글링을 공격해 들어갑니다.
힘든 상황이에요.
자, 강도경 선수 위기입니다.
예, 그리고
황급히 되돌아오는 강도경 선수.
강도경 선수의 뮤탈리스크들이 돌아올 길목을 박현준 선수가 지키고 있었어요.
네, GG.
야, 참.
자, HOT486 지난 대회 하나로통신 배틀리버 스타리그의 준우승자 강도경 선수가 GG를 선언하면서 2패, 박현준 선수는 1승 1패로 탈락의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네, 박현준 선수가 역시 관록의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경기 정리 좀 간략히 해주시죠.
일단 전체적인 결국엔 뮤탈리스크 한타 싸움으로 경기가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일단 강도경 선수의 실수라고 보여지네요. 일단 업그레이드가 안 된 상황에서 자세를 잡았지만 뮤탈리스크의 자세가 아주 잘 잡았는데요. 결국 업그레이드 차이를 알아차리지 못한 것 같았거든요. 강도경 선수가.
네, 피차급 뚫고 나갈 틈이 별로 없을 때는 판단력이 조금이라도 흐린 선수가 패배하게 돼 있는 거죠.
예.
네. 자, 이렇게 됨으로 해서 강도경 선수 지난 대회 준우승자인데요. 기욤 패트리 선수에 이어서 준우승 차지했던 강도경 선수가 16강에서 탈락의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이제 강도경 선수가 2패. 지금 강도경 선수가 8강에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남은 경기에서 김규영 선수를 꺾고 변성철 선수가 박현준 선수를 잡아주기만을 기다리는, 그러니까 자력 진출의 희망은 이미 건너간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거 참 재밌게도 1조, 2조, 3조가 다 같은 양상이 되네요.
그러네요. 네.
예.
만약 강도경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다면 변성철 선수의 8강 진출이 확정, 그리고 박현준 선수의 탈락이 확정될 그런 위기였는데 박현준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또다시 미궁 속으로 빠지고 맙니다.
그렇죠. <laughs>
자, 16강 4주차 이 선수들이 그야말로 이번 대회에서는 대접전을 펼칩니다.
네.
마지막 경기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경기가 이어집니다. 자, 3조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렸고요. 이제 4조 경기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조는 김동수 선수와 신성철 선수의 대결, 역시 B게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내드리죠.